안녕하세요, 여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유, 네, 여사님. 아까는 제가 잠깐 밖에 나갔다 왔더니 벌써 여기저기 단풍이 물들어서 예쁘지만 더 쓸쓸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네. 저도 마음이 좀 쓸쓸하기도 하고, 춥기도 하고, 좀 그러네요.
그쵸?
네,
여기 제가 있는 곳은 수원인데 이렇게 단풍이 벌써 들었던데 여사님은 계시는 데가 어딜까요?
네. 네. 저는 지금 대전이에요.
아, 대전이에요?
네네.
그쪽에도 단풍이 많이 들었어요?
그럼요. 얼마나 예쁘게 들었는지. 아, 저 일부러 아침마다 단풍 밟으려고 나가서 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게 오늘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이제 금방 이제 떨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예.
글쎄요.
여사님은 그럼 지금 대전에 거주하시고 혹시 몇 년생이실까요?
71년생이요.
네. 71년생이면 무슨 띠예요?
돼지띠요.
71년 돼지띠. 와, 너무 좋다.
네.
젊으시다.
<laughs> 그래요?
네.
네.
목소리부터 아주 풋풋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굉장히 참해 보이기도 하고 그런 이미지 같고 제가 사진을 보았는데 사진도 되게 조용하니 참한 그런 인상을 저한테 주던데 여사님은 어떠세요?
네.
성격은?
성격도 그냥 차분하고 그냥 여성스럽다고 해요.
그렇죠.
네.
하고 계신 이런 머리 스타일이나 입고 계신 옷이나 이런 것이 굉장히 단정하게 갖춰져서 꼭 정말 여자 여자스럽고 굉장히 요렇게 차분한 이미지, 참신한 요런 이미지를 가졌네요, 여사님.
네, 그냥 남들이 볼 때 그냥 천상 여자라고 그래요.
네. 그럼 여사님은 뭐 사별이실까요? 이혼이실까요?
이혼한 지 한 10년 좀 넘었어요.
그래요.
네.
그러면 슬하에 자녀분들은 어떻게 되셨어요?
아들 하나 있는데 아들도 이제 내년에 결혼하거든요.
음.
그럼 이제 저 혼자 남아요.
아, 그러시구나.
네.
결혼 날짜를 이미 잡으셨구나.
네.
그러면 인제 아들 결혼하고 나면은 혼자 남는데 제일 큰 짐이 남았네요.
그래 아들이 많이 걱정하고 엄마가 먼저 가라고 좋은 사람 있으면 그러는데 아직.
아들이 그런 말도 해요?
네. 엄마도 혼자 두고 가기가 좀 <tsk> 저도 좀 눈물이 나오나 봐요.
어머, 그렇구나. 너무 효자다 아들이. 엄마 생각해서 엄마 먼저 가라고 하고 진짜 특별한 아드님이시네요.
아들이 너무 잘해요.
그래요.
네.
그러면 지금은 아드님
저 저를 저를 너무 애기같이 생각을 해 가지고 애기 같고 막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엄마를 많이 좋아해요.
그렇구나.
예.
근데 여사님이 이렇게 사진상의 이미지를 봐도 되게 막 보호해 주고 싶은 남자들이 그런 이미지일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렇게 보이고 되게 조금 그런 인상을 받았어요.
네. 고맙습니다.
그러더니 아드님도 또한 아들도 어쨌든 남자는 남자잖아요.
네네.
근데 엄마가 이렇게 걱정이 되나 봐. 혼자 두고 가기가. 그죠?
아 무척 걱정을 해요.
그렇구나. 빨리 좋은 분을 찾으셔야 되겠다.
네. 글쎄요. 아들 때문에는 빨리 찾아야 되겠는데 그게 쉽지가 않은 것 같네요.
음. 음. 그래요. 용기를 잃지 마시고요, 여사님. 오늘 이 자리에 나왔으니 분명 좋은 남성분이 연결이 될 겁니다.
네. 네. 네네.
예. 그럼 여사님 혹시 외모에 대해서 얘기 좀 하고 싶은데 여사님 키는 얼마나 될까요?
160 이요.
네. 체중을 여쭤봐도 될까요?
체중 56 킬로요.
160에 55 킬로.
예.
주위 친구들이나 주위 언니 동생들이 여사님을 보면은 혹시 뭐 외모에 대해서 말하는 뭐 특별한 거 있으세요?
그냥 여성스럽고 다 그냥 예쁘게 예쁘다고 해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럼 여사님은 뭐 종교나 종교도 있으세요?
전 기독교요.
기독교.
네.
교회를 기독교 말만 기독교예요? 아니면 열심히 교회를 다니세요?
그냥 주일은 안 빼놓고 그냥 꼬박꼬박 나가요.
주일은 잘 지키시는구나.
네네.
그럼 술, 담배는 안 하시겠네요?
네.
전혀.
네.
네. 그러면 성격은 어떠시다고 생각해요, 여사님 성격은?
성격도 그냥 차분하고 그냥 활달하고 남자들한테 그냥 누가 좋아하는 사람이 한 명 있으면 잘해줘요.
아, 그래요?
네. 푹 빠져가지고. <laughs>
한 사람한테 푹 빠지는 스타일인가 보네요.
네네.
음.
좋아하는 사람이면.
음. 그렇구나. 애교도 많아요?
네. 애교도 좀 있더래요.
애교 많은 여성분들 되게 인기 있잖아요.
<laughs> 그쵸. 곰보다 여우가 낫다고.
음. 혹시 요리나 이런 것도 좋아하세요?
저는 요리가 취미고요.
네.
저는 김장도 저 혼자 다 해요. 그래서 요번에도 김장하려고 괴산 배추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20포기 지금 예약해 놨어요.
집에서 혼자 김장하시려고요?
예예.
어. 그럼 좋아하는 여성분 아니 남성분 만나시면 요리도 잘해 주시겠네요?
네. 그럼요. 해달라는 거 다 해드려야죠.
어머, 말씀도 너무너무 여성스럽게 하시고.
<laughs>
음. 그러면은 좋아하는 분 이렇게 생기면 그분하고 제일 먼저 뭘 하고 싶으세요? 연인이 되었다, 예를 들어서.
맛있는 것도 해주고요.
네.
여행 좀 다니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사님의 경제적인 부분을 쪼끔 말해 주셔도 될까요?
그냥 아파트 한 채 있고요.
네.
그리고 그냥 먹고 살만은 해요.
아, 그렇구나. 혼자 앞가림은 충분히 할 정도 되시네요.
네.
그죠?
네네.
네. 그러면 여사님 하시는 일은요? 무슨 일을 하고 계세요?
지금 현재 좀 쉬고 있어요.
쉬고 있어요?
네.
그러면 쉬기에는 굉장히 젊으신 것 같은데 가끔 뭐 알바나 뭐 이런 걸 하는 건 없으시고요?
알바를 나갔었는데 요즘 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좀 쉬고 있어요.
네. 그렇구나.
네네.
예. 그러면 여사님 어떤 남성분을 만나고 싶으세요?
네.
일단 나이는요?
나이는 밑으로는 별로고요.
네.
위로 한 65에서 67까지 괜찮아요.
아, 그럼 여사님 나이부터 시작해서 67 세까지?
네네.
네, 동갑부터 시작해서 67 세까지예요?
네네.
아, 여사님은 그래도 약간 연세가 있으신 분을 더 좋아하시는 것 같으네?
그냥 잘해 주실 것 같고 그냥 친정 아버지 같을 것 같아 가지고.
음. 아, 그런 분.
예.
맞아요. 조금 연세 드신 분.
제가 저희 아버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시구나.
네.
음. 맞아요. 쪼금 나이 차이가 있으면 더 많이 사랑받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예.
이해심도 많고. 예. 나이는 그렇고요. 그러면 성격이나 뭐 이런 부분은요?
성격은 까칠한 성격은 싫고요.
네.
그냥 수더분하고 좀 그런 성격이면 좋겠어요.
수더분한 성격.
네.
나이는 67 세까지.
네.
예. 그다음에 여사님 이제 키나 뭐 이런 것들은요? 뭐 그런 걸 많이 따지는 편이세요? 외적인 것을?
저는 키 작은 사람은 싫어요. 170 정도는 돼야 돼요.
최소한 170 이상.
예.
음. 그러면 이제 남성분 이제 외적인 것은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배 나온 사람도 싫고.
배 나온 사람.
어.
음. 그럼 이제 성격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격이요?
네. 남성분 어떤 분 이상한 예를 들면 뭐 자상한 분, 활달한 분, 유머러스한 분 다양하잖아요.
저는 좀 한교안 그 국회의원 있죠?
네.
좀 그런 스타일을 좀 좋아해요.
음. 그러면은 쪼금 그러면서 그 푸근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약간
네네네. 맞아요.
그죠? 아버지처럼 보호해 줄 수 있는 이런 그런 편안한 분 그죠?
네. 네네. 네네.
음. 그러시구나.
네.
그래요. 그다음에 인제 또 여사님이 지금 많은 남성분들이 이 방송을 듣고 계실 텐데 혹시 뭐 나에 대한 장점이나 이런 거 지금 말씀하시 않은 것 중에서 남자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네. 어. 저는 그리고 대학에서 의상학과를 전공을 해 가지고 좀 옷을 잘 입는 편이고요.
네.
어 그냥 모든 게 다 여성스럽다고 주위에서 그래요.
그래. 사랑 표현이나 뭐 이런 것들, 이런 거는 좋아하는 편인가 해서요.
같은 사람하고 언제나 같이 있으면 좋죠.
음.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너무나 오늘 여성스럽고 이렇게 다정해 보이고 이렇게 막 보호해 주고 싶은 본능을 느끼는 그런 여사님이시네요, 오늘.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네.
네, 좋은 분들 전화 와서 꼭 행복한 인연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여성스러운 매력이 가득한 이분, 관심 있다면 303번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